케이비에스에서 고성국을 안 치는 것 때문에 야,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은 오늘 세 번째 이슈가 더 감동이에요. 아, 나 저 감동받았어요. 감동받고 내가 속으로 정말 어, 반성 많이 했습니다. 무슨 반성했냐면 어, 케이비에스 사장 그 박성제 사장이 그 연임이 안 됐잖아요. 저는 박성재가 되게 어, 잘한다고 생각이 들었고 박성재 연임을 사실은 기대했던 사람인데 어? 박성재가 연임이 안 되고 안형준하고 허태정 두 사람이 사실은 케이비에스 사장으로 올라와가지고 안형준이 된 거 아닙니까? 제가 그때 솔직히 말해서 아, 안형준을 믿을 수 있을까? 허태정이라는 사람은 완전 쓰레기고 이 새끼는 엠비씨 보도가 굉장히 편향적이다라고 막 아부하면서 된 놈이고, 그래도 그 안형준은 허태정보다는 훨씬 더 괜찮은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허태정이 박성재 자리에 들어와갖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과연 제대로 이 방송을, 방송을 할 수 있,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버팀목이 될 수 있을까? 전 솔직히 걱정했거든요. 의심하고. 아, 믿을 수 없어 했었거든. 어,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윤석열 이 년 동안 안형준 사장이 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국에서 뭐 뉴스 하이킥이니 시선, 김종민 시선집중이니 그런 방송들이 이렇게 나, 나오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선방이라든가 방심위가 엠비씨 죽이려고 법정제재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기가 막히게 얼마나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엠씨들 다 그냥 갈아버린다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 물론 신장식 앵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알아서 그만둔 게 그만뒀지만, 그리고 신장식 앵커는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좀 편향성이 있긴 있죠. <laughs> 우리는 시원시원하지만 시원시원했지만 신장식 변호사 같은 경우는 앵커 할 때 제가 봐도 좀 심한 면이 있었어. 뭐가 심하면 다른 게 아니고 앵커가 본인의 입장이 있는 거 좋은데 앵커가 막 싸우잖아. 상대편하고. 왜 싸워? 패널들 나왔으면 패널들끼리 토론 붙이면 되는 거지. 앵커가 막 상대 패널하고 막 싸우잖아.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래서 제가 저도 신장식 그 방송할 때 뉴스 하이킥 매일 보고 좋아했어요. 좋아했지만 신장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뭐라고 할까, 좀, 어, 상대 측에서 이의를 제기할 만한, 어, 진행을 솔직히 하긴 했어요. 난, 난 그렇게 생각해. 난 그래서 사실은 지금 뉴스하이킥이 저는 그, 그, 어, 훨씬 더 난 개인적으로 좋거든요. 그런데 하여간, 어, 이렇게 지금 엠비씨가 뭐 신상시 때도 되게 자유롭게 방송을 많이 했고 그 이후에 지금도 그에 못지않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게 다 사실은 사장이, 사장이 딱 뒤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요번에 경향신문이 안형준 사장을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했는데 어, 인터뷰 어, 멋져. 어, 진짜 이 흉악한 시대 때 사실 지금 쉽지 않거든요. 어려운 시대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 때 방송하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갖고 지금 이 이 년간을 지켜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단한 거죠. 오늘 인터뷰, 어제 인터뷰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 지금 엠비씨 시사 보도가 어? 단골로 법정제재 받고 있다. 이유가 뭐냐? 하니까 뭐라고 하냐? 엠비씨가 다른 공영방송들처럼 장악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다른 언론들, 케이비에스라든가 와이티엔 다 이미 티비에스 장악돼버렸잖아요. 근데 엠비씨 같은 경우는 장악이 안 됐잖아요. 장악하려 그랬는데 법원에서 사실은 어? 권태선 이사장 해임처분 집행정지 신청 받아들이면서 살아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 방심이나 아니면은 선방이 동원해가지고 지금 더 공격을 하는 거다. 엠비씨 지금 잘하고 있다. 이거 말하는 거 아닙니까? 맞는 말이죠. 법원이 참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 이 정부 들어와갖고 법원이 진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는데 제가 이 정부에서 법원이 했던 가장 잘한 결정이 뭐냐면 바로 이거죠. 어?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 방심위에서 해임했는데 그 해임 처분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해갖고 다시 돌아오게 한 거. 그러는 바람에 엠비씨가 지금의 엠비씨처럼 남아있는 거야, 그나마. 이게 정말 잘한 거죠. 그러니까 법원이 참 우리가 볼 때는 법원도 고칠 게 많고 나쁜 놈, 나쁜 짓도 많이 하고 판단 이상하게 많이 하는데 권태선 이사장 관련해갖고는 정말 제대로. 근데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러면서 그 엠비씨 사장도 인정하는 거죠. 행정법원에서 집행정지 결정이라는 브레이크를 걸어주지 않았다면 엠비씨의 거버넌스도 교체됐을 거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이, 이 권 이사장이 이겼다는 얘기 들었을 때 눈물이 났대. 눈물이 그때.
또 어떤 질문을 하냐? 어, 행정법원 소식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니까 아, 좀 더 버틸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어, 이사장 임기가 팔월 십이일로 끝나거든요. 팔월 십이일. 그래서 엠비씨가 분기점이 팔월 달이에요. 팔월 달. 팔월 달 되면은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어, 국민의힘 쪽에서 추천한 이사들이 들어올 거고, 그럼 그들이 또 사장을 바꾸려고 애를 쓰겠지. 아마 안형준 이사장이 팔월 달 이후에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본인이 알아서 그만두지 않는 이상 방문진의, 새로운 방문진이 엄청나게 압박을 또 할 거예요. 압박을. 그래서 하는 말 뭐냐? 어? 방송 삼 법 국회 통과가 시급하다. 공영방송의 정치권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정치인의 나팔수 역할에서 벗어나는 신기원을 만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동료 저널리스트들과 양심적 학자와 법조인들이 함께 힘을 합쳐달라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엠비씨 보도는 저널리즘 원칙에 어긋나는 거 보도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어? 방심위가 엠비씨 보도 공정성 문제 삼고 있는데 저널리즘의 원칙을 지킨 보도였음에도 최고 과징금을 어, 올리는데 어? 논리도 올리는 거예요. 논리도 기준도 없어요. 방심위에 가서 대응해야 하는 후배 기자들이 고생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방심위가 선방위가 딱 무조건 징계한다고 해갖고 기자들한테 조심히 해. 어? 너희들 문제야. 그게 아니에요. 아, 원칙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어? 뭡니까? 그 징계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자들한테 응원하고 있는 거지. 근데 내가 놀란 게 뭐냐면, 놀란 게 뭐냐면, 어, 안형준 사장 사무실에 고 이용마 기자의 초상화가 있대요. 야, 나 마지막 인터뷰 보고 아, 눈물이 좀, 눈, 눈물이 좀 났어. 이건 나 전혀 몰랐거든. 응? 그러니까 이 지금 분위기 앞으로 팔월 달부터 되게 어려워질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인터뷰를 한 건데 뭐라고 하냐면 제 방에 고 이용마 기자의 초상화가 있대요. 공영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야 한다는 그의 유지를 어, 엠비씨 구성원들은 가슴에 새기고 있다. 공영방송을 장악하려는 어떤 시도에도 엠비씨 구성원들은 결코 무릎을 꿇지 않을 것이다. 딱 그러는데 어, 나 너무 감동받았어. 감동받았어. 이용마 기자 다 아시잖아요. 응? 아, 야, 이런 각오로 지금 어? 엠비씨를 지키고 있구나.
감동받았어 내가. 내가 그래서 어, 나 저번에 안형준 씨 내가 욕했던 것 같은데 되게 후회했어요. 어, 어 이게 그렇구나. 어. 그냥 그냥 좋은 기자로서 엠비씨를 지키려고 하는, 하는 거 또 맞겠지. 그런데 어 뭐랄까 이 아주 오랜 시간 어? 언론 자유를 위해서 투쟁했던 어, 고 이용마 기자를 본인이 가슴에 품고 그 정신으로 살아가겠다. 그런 의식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아, 안형준 사장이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진짜 정말 어, 죽기를 각오한 마음으로 이 정부를 상대로 지금 뭐 싸운다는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응? 언론 보도 하고 있는 거구나. 타협하지 않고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엠비씨 안형준 사장 인터뷰를 보면서 감동했습니다. 여러분들 경향신문에 지금 인터뷰가 있거든요. 한번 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케이비에스와 엠비씨가 얼마나 비교가 됩니까? 얼마나 비교가 돼요. 박민 같은 새끼들. 아, 박민 새끼도 언론인 아닙니까? 어떻게 언론인이 그렇게 지금 어? 케이비에스 사장이 돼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어? 언론 그 뭐랄까 제대로 된 언론 언론 환경을 위해서 본인이 진짜로 언론인으로서 어? 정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박민희가 이번에 재임하고 싶으니까 좀 최대한 비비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얼마나 부끄러워. 아, 씨발 그냥 어? 사장 가까워진 거 안 하고 말지. 어? 평생 언론인으로 살아왔던 부끄럽지 않나? 어? 이 박민하고 안형준 사장 비교하면 이게 얼마나 비교가 됩니까? 아, 정말 너무 부끄러워. 그래서 오늘 엠비, 이 케이비에스가 고성국을 <laughs> 케이비에스 메인 앵커로, 라디오 앵커로 딱 세우는 거 보고 그 내용과 그리고 안형준 사장의 인터뷰를 비교하면서 막장으로 가는 이 케이비에스의 모습, 그리고, 그리고 이젠 팔월 이후에 엄청난 이제 고난의 시기가 올 텐데 그 고난의 시기에 어 이제 맞서기 위한 그 안형준 사장의 각오를 딱 보면서 이 두 개가 너무 그 대비가 돼가지고 오늘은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 얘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오늘 사사미가 준비한, 사, 사무리가 준비한 세 번째 마지막 이슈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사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사비 오늘 못 해가지고 사사비를 해야 되는데 사사비도 내용이 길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사사비는 본래 시간인 아, 내일 오후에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기 전에 광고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요. 자, 착한 보험 클리닉 공일공 칠육일이 삼삼공삼 전화하셔가지고 여러분 착한 보험 클리닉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착한 보험 클리닉은요, 그냥 보험회사가 아니고 보험 컨설팅 회사입니다. 여러분 전화하시면 여러분 댁까지 와서 온 가족의 보험 증서를 보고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분석해 드리거든요. 한번 컨설팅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무리 그 주주 멤버십 여러분들 그 가입도 좀 많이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 매우 부족한 방송이지만 방송 보시고 사무리 앞으로 더 열심히 해 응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과 함께 여러분 시청료 그리고 월세특위 우리 백이십삼 명이 만 원씩 보내줘야지 사무리가 당당하게 또 건물주한테 월세를 던지면서 어? 앞으로 간섭하지 마라 한 달 동안 이렇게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료를 함께 하시면 사무리가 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방송 끝나고 방송이 끝이 아니고, 아, 장다수님 감사합니다. 슈퍼챗 감사합니다.